어제 문 앞에 둔 유통기한 지난 초콜릿은 버렸어? 냉장고에 있는 주스도 거의 다 떨어졌을 텐데. 마트에서 사오는 거 깜빡하지 말고. 그때는 내 판단이 좀 잘못됐지. 뭐, 비슷해. 며칠 후에 딥스페이스 터널로 들어갈 예정이라 미리 인사하러 왔어. 그게 언제적 일인데 아직도 화를 내는 거야? 거의 다 나은 상처도 알아차리다니. 탐정으로 전직할 생각은 없어? 하, 코가 참 예민하네. 별것도 아닌 작은 상처였는데 괜히 걱정만 시킬 바엔 그냥 멀쩡한 모습으로 네 앞에 나타나는 게 낫지. 나 원래부터 그렇게 해왔잖아. 걱정 마. 너한테 제일 먼저 전화할게. 아직 급하지 않아. 지금 임천시로 가는 중인데 너 만나고 나서 사도 돼. 어, 나 주려고 미리 준비한 거야? <laughs> 확실히 네가 더 세심하네. 사실 나도 너한테 줄 선물을 하나 준비했어. 오늘 같이 가져왔으니까 서로 교환하는 걸로 하자. 이번엔 절대 그런 일 없을 거야. 사기 전에 미리 알아봤으니까 네가 마음에 들어할 거라고 확신해. 그리고 있잖아. 네 덕분에 나도 요즘 안목이 너랑 점점 비슷해지는 것 같아. 이번엔 혹시라도 네가 정말 마음에 들어할지도 모르잖아. 이러면 확실히 네가 나를 생각하게 되겠네. 좋아. 생각을 바꿨어. 선물은 다음에 줄래. 내가 돌아오면 선물이랑 나를 같이 줄게.